출애굽기 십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소극적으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신 점도 있겠고, 적극적으로는 그가 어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어, 들을 수 있는 귀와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막으셨다. 뭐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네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그러니까 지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런 바로가 그렇게 말을 안 듣고 신하들의 말을 듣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한 것이고, 음, 또 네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그 네 <clears throat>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그 이스라엘 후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다. 뭔가 하나님의 의도와 어떤 계획하심이 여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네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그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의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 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리라 하셨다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이제 신하들의 그런 원망과 그런 이제 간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누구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 어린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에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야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의 나무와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동풍을 불어 메뚜기를 이렇게 오게 하고 또 서풍을 불어 메뚜기를 홍해바다에 넣어, 이렇게 밀어 넣으셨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이것이 이제 마지막 장자를 치기 전에 이제 아홉 번째 재앙입니다. 흑암의 재앙입니다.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나. 이제 가축을 다 데리고 간다고 그러고 어린아이까지 노년, 노인까지 다 데리고 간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애굽을 나가겠다는 것이다. 이렇게 왕은 바로는 이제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축을 왜 그렇게 다 데리고 간단 말이냐? 그래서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가라. 그러니까 이제 모세의 대답이 우리가 어떤 것을 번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야 할지 거의 가기까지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다 데리고 가야 되겠습니다. 참 이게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어, 그런 머리 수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를 그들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모세가 이르되 당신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드디어 바로는 모세를 죽이기로 이렇게 결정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다시 이런 문제로 온다면 죽일 것이다. 그리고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끝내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장에서 바로는 자기의 아들부터 시작해서 신하, 모든 신하들, 모든 가축의 첫 새끼들까지 다 죽습니다. 그리고 애굽이 그런 장례를 하는 동안에 이스라엘은 이렇게 애굽을 탈출하게 되죠. 참 애굽으로 봐서는 비극적인 사건이고 또 이스라엘로 봐서는 하나님의 큰 기적과 그 펴신 팔로 인해서 이렇게 애굽을 탈출하는, 애굽의 압제에서 이렇게 구원을 얻는 큰 구원의 이렇게 그런 역사입니다. 이 세상의 역사에서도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 세상의 역사를 바라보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대적의 입장에서 이 세상의 역사를 바라보느냐, 그런 것에 의해서 완전하게 둘로 나뉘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땅의 정치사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내가 어느 편에 서느냐, 내가 진리의 편에 서서 모든 만물을 바라보느냐, 아니면 내가 거짓의 편에 서서 모든 만물을 바라보느냐, 이렇게 나누어질 것이고, 내가 육신에 서서 모든 인생과 삶을 바라볼 것이냐, 아니면 내가 영 안에서 모든 삶을 바라볼 것이냐, 이것에 의해서 둘로 나눠질 것이라 이렇게 생각이 되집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또 어느 편에 서서 어느 길을 따를 것입니까? 오직 우리는 주 안에 서서 성령을 따라서 믿음으로 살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가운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